2025년 3월 고1 모의고사 18번 지문입니다. 자, 모의고사 해설 강의에 앞서 저랑 여러분과 약속을 하나 할 거예요. 자, 일단은 문장 표시하는 방법들이 조금 이제 선생님들마다 좀 다르는데 선생님은 명사, 구, 명사, 절 있죠. 주어, 목적어, 보어가 길어지는 경우에는 이렇게 꺾은 괄호로 표시를 할 거고요. 이 부분을. 그 다음에 이제 명사를 뒤에서 꾸며주는 구조는 뒤에서 이렇게 둥근 괄호에서 앞으로 화살표 표시를 할 거예요. 그리고 문장에서 동사를 찾으면 밑줄을 그을 거고 보통 접속사나 관계사가 나오면 새로운 동사가 나오거든요. 접속사, 관계사는 세모로 표시하고 새로 탄생하는 동사를 밑줄을 그을 거예요. 분사구문은 분, 이 정도로 간단하게 표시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5형식 구조에서 OOC 자리에 뭐 사역동사 때문에 동사 원형이 온다 이런 거는 간단하게 표시를 하고 그 동사 유형을 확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Dear Miranda, 여기는 뭐 쉽고 Thank you for participating in our crafts art fair. 자, thank you 감사합니다 라고 했어. 일단 당신한테 감사합니다 라고 했고 이 감사하다라는 이유를 나타내는 for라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가 옵니다. Participate in 하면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 참가하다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여기는 ing 형태 확인하고, 자, 그러면 우리의 Craft Art Fair, 뭐 공예 예술 전시회 정도 되겠네. 그치? 여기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 문장. Since라는 접속사로 시작을 하는데, 지금 이 since는 뭐뭐 이래로라는 뜻도 있지만, 뒤에 보니까 주절에, 여기 완료 시제가 없거든? 그러면 이때는 때문에 라고 해석을 합니다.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로 해석을 하고요. 자, 그러면 we've chosen you. 우리가 선택을 했죠. have pp 현재 완료 시제입니다. 당신을 선택을 했죠. As는 뭐뭐로서라는 전치사입니다. One of the artists of this year. 아, 올해의 예술가 중에 한 명으로 선정을 했기 때문에 we are looking forward to. 자, look forward to는 보통 구동사로 많이 이해를 합니다. 우리는 여기까지는 같이 구동사로 봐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맨 끝에 나오는 to는 전치사의 to기 때문에 반드시 뒤에는 to부정사라고 착각하면 안 돼. 동사 원형이 아니라 이렇게 ing 형태를 쓰고 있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그럼 우리는 소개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됐어? 자, 그러면 이제 look forward to를 한꺼번에 구동사라고 보면 여기 introducing부터 끝까지는 목적어로 오는 동명사라고 볼 수가 있죠. 그죠? 그러면 뭐를 소개해요? Your unique handmade basket. 아, 당신의 독특한, 독창적인 수제로 만든, 손으로 만든 이 바구니를 to Our community, 우리의 지역 사회에 소개하기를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잘 해결됐어요? 자, 그 다음에 as도 뭐뭐로서라는 전치사입니다. Part 하면 부분이죠. 그래서 일부분으로서, 일환으로서. 자, 그럼 뭐의 일부분이에요? Of organizing the exhibition plan. 아, 그 전시회의 계획을 이 조직하는 것의 일부분으로서. 됐어요? 이제 주절 나옵니다. 우리는 are happy. 기쁩니다. 이때 to 이하는요, 감정의 원인으로 봐야 되겠지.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 감정의 원인. 그래서 당신에게 알려드리게 돼서 기쁩니다. 그럼 당신에게 뭘 알려주냐? that절을 알려주죠. 자, 여기도 inform이라는 동사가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IO, DO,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DO는 전체 that절입니다. 자, that절 접속사 나왔으니까 주어 동사 나오겠지. Your artworks will be exhibited. 여기가 that절 아래 동사죠. 그럼 당신의 작품들이요, will be exhibited. 그러면 이제 미래 수동태지. 그래서 전시가 되어질 것이다 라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근데 어디에 전시가 된대? At the assigned table. 아, 지정된 테이블이고요. 동격의 컴마죠. Number 7, 7번 테이블이죠. 됐어? 이 사실을 알려드리게 되어서 우리는 기쁩니다. Visitors, 방문객들은 can easily find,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작품들을. 자, 과거 분사가 꾸며주고 있네요. 그럼 어디 어디에 위치되어진, 여기서는 이제 위치한이라고 해석해도 괜찮기는 합니다. 근데 어디에 위치되어진이야? 아, near the entrance 했으니까 입구 근처에 위치한. 됐어요? 원래 locate은 능동태로 쓰이는 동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를 꾸며줄 때는 이렇게 pp 형태로, 과거분사 형태로 꾸며줘야 됩니다. 다음 문장. 자, if라는 부사절 접속사 나왔죠? If you have, 당신이 만약 가지고 있다면 any special requirement, 특별한 요구사항이 있다면 혹은 자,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동사죠. 여기가 V1이라면 여기가 V2겠죠. Further assistance, 추가적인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자, 그 다음에 이제 명령문 나왔어요. Feel free to contact, 그냥 요거를 원래는 이 구동사로 봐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유롭게 연락해 주세요. 편하게 연락해 주세요. 누구한테요? 우리한테. In advance, 미리 연락 주세요. 마지막에는 뭐 sincerely, 진심을 담아 Helen 뭐 Doyer. 아, 요거는 드와이어라고 발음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헬렌 드와이어. 자, 18번 지문은 크게 어려운 부분들은 없었어요.